네, 안녕하세요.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 그 까닭은요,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이번 그 으뜸 영상은 언알바에 담겨 있는 영상이에요. 이번 영상은 점점 더 이제 6월 3일이 가까워지자 검찰에서 마치 내전이 일어난 것처럼 갈팡질팡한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 유시민의 그러한 이야기도 담고 있고 또 젊은 언알바님의 생각도 담겨 있습니다. 함께 공유하는 것이 좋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이제 그 영상을 함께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검찰이 휘몰아칠 것이다. 김 여사에겐 잔인한 달이 될 것. 전날 화제가 된 중앙일보 일면 기사인데 현재 검찰 내부에서 김건희 관련 단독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앞으로 대선 막판 기간 윤석열에게 조용히 있으라는 경고 메시지라고 볼 가능성도 있지만 정권 교체 뒤 검찰은 또 조직을 살려야 하기에 미리 줄을 서려는 움직임으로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즉 김건희를 지키고 수호했던 검찰 수뇌부와 일선 수사팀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검찰이 건진 게이트를 쥐고 단독을 하나씩 던져주면서 간을 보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차후 우리는 말 잘 듣는 조직이라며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의 딜을 치려는 것이 아닐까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이거에 넘어갈 분이 아니죠. 왜 지금은 이재명인지 중요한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검찰은 그런 걸 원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한덕수 씨가 왜 그랬을까를 우리가 이제 분석할 때 기본적으로 패러다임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사람이 어리석어서 무당을 믿어서 라든가 아니면 그 생각이 멍청해져서 이상한 논리에 빠져서라든가 그게 아니고 합리적으로 보면 윤석열이 복귀해야 내가 벌을 안 받을 수 있다.
예.
이렇게 보면 모든 것이 완벽하게 들어맞잖아요.
예.
검찰도 마찬가지인데 검찰이 왜 저러냐? 갑자기 뭐 윤석열 정권의 개노릇을 했던 검찰이 갑자기 개과천선해가지고 내란범을 밝히고 나라를 바로 세우는데 앞장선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들이 원하는 것은 검찰 권력의 유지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소청으로 바꾸는 법안이 이미 조국 혁신당이 발의를 해서 국회에 와 있잖아요.
예.
그 검찰청을 폐지하는 법이에요. 이 법안이에요.
예.
그죠? 그렇게 되면 검찰은 그냥 기소 전담이니까 사실 그 법률 전문가인 검사, 기소 담당 검사, 공소유지하고 이거하고 소소의 행정요원만 남는 거고 나머지 수사관들은 이제 다 경찰 조직으로 가든가 아니면 일부 공수처로 가든가 이렇게 이제 돼야 되는 거죠.
예. 예.
국가수사본부로 가든가 그렇게 되는 걸 막는 게 검찰의 목표죠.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을 때려잡는 게 이거 막는데 도움이 돼 라고 판단하니까 열심히 때려잡는 거예요.
예.
이걸 보면서 국민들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까를 보면 지금 이게 여야 정치권이 이거는 단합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국힘당이나 그쪽 계열 쪽에서는 박근혜 이명박을 사냥했다고 생각하잖아. 검찰이. 문재인이 시켜가지고.
예.
그런 면이 없지 않아요. 이재명을 그런 식으로 사냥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검찰이 인간 사냥을 해왔어요. 지금 윤석열을 사냥하는 건 맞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예.
그러니까 사냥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검찰이 인간 사냥을 못하게 해야 돼요. 이게 서로 진영을 집권 세력을 바꿔가면서 상대방을 사냥하는데 검찰을 칼로 사용을 하고 검찰이 이 과정에서 윤석열이 그 후보 시절에 겁이 없어 5년짜리 정권이 이렇게 말을 할 때 영원한 검찰 권력을 배경으로 깔고 얘기한 거잖아요. 이 권력을 없애야 돼요. 이 공포에서 해방되려면 여야 정당들이 합의를 해야 돼요. 다음에 그 이재명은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됩니다. 플랜카드를 도배를 했던데 원신에 이 내란 동조당인 정당인 이 국힘이 그 하얀 바탕에 써놓고 국민의힘은 조그맣게 이렇게 달아놓고 위에 선관위가 허락한 구호라고 이렇게 적어놓고 진짜 뻔뻔하기 짝이 없죠.
네. 선관위가 허용해줬죠.
저는 그 플랜카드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 내란 동조 정당이 저렇게 말하는 걸 보니 이재명이 꼭 대통령 돼야 될 것 같아요. 이재명이 겁나면 검찰을 없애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그렇게 무서우면 이재명이 대통령 돼가지고 검찰을 동원해서 윤석열이 이재명 조국을 잡은 것처럼 자기들을 잡을까 봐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이 공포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조국 혁신당이 낸 검찰청 폐지법안에 찬성하라는 거예요.
예.
근데 바보들이 이재명을 막으면 그걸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재명이 안 막아지겠지만 저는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엄청 높다고 생각해요. 이번 계엄 사태를 통해서 리더십이 다시 한번 검증됐어요.
예.
정말 잘 결속해서 의원들을 모으고 이렇게 해서 잘 대처하고 있습니다. 내란 진압에.
예.
위기에 이토록 강한 사람이라면 평시에도 문제 해결을 잘 거라는 인식이 생기고 그래서 지지율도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이것은 관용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 선까지는 되는데 그 넘으면 안 돼 라고 말하는 데가 물리적으로 상대방을 제거하려고 하는 행위 또는 그런 행위를 하자고 하는 주장, 쟤 죽여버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쟤 없애버려.
앞에서.
이거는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 대표하고 적대적 공생관계라고 말씀하셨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계속 죽이려고 그랬어요.
예.
검찰권을 동원해서 정치 현장에서 말살 내버리려고 했어요. 윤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에게 한 것처럼 야당이 될 거 아니에요. 국힘당은. 야당의 주요 인사들, 야당의 국힘당의 대통령 후보가 됐던 사람들의 모든 생활을 탈탈 털어서 우리 시장님 같으면 관용차 사용 내역이라든가 법인카드 사용 실적이라든가 싹 다 뒤져서 나중에 무죄가 나건 유죄가 나건 상관없이 기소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기소해서 일주일에 3번 4번씩 법정에 출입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해서 저거 봐, 저 사람은 사법 리스크가 있어. 저렇게 싸우는 거 막 저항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 봐, 둘이 싸우고 있어. 김정은이만 좋을 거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그런데 지금 유 장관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민주당 이번에 못 이길 겁니다.
네.
절대 못 이길 겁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제가 다 아는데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공감합니다. 검찰은 반드시 해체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제 토론에서 김문수나 개장수가 대통령이 매우 유력한 이재명 후보에게 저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자기들처럼 더러운 짓을 못하리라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그날부터 정치 보복을 하면 안 되느니 툭하면 이것도 정치 보복이니 하면서 다 떨어왔습니다. 그리고 언론들은 역풍 타령을 합니다. 그럼 그들이 민주당이 자기들처럼 보복을 안 하면 고마워할까요? 절대 그런 종자들이 아니죠. 민주당은 겁이 많아서 꼴에 선비짓 한다고 못 그러는 거야 하면서 비웃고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거기에 길들여진 민주당도 이러다 언론에 비판받지 않을까, 저러다 꼬투리 잡히지 않을까 스스로 몸을 사려왔습니다. 민주당은 선비로서 몸을 조신하고 도덕적 우위에 있어야 한다는 착각도 한몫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달라야 한다. 우리는 정도를 지켜야 한다. 그래서 결과는 윤석열 정권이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국힘당 계열 정권은 극악무도한 짓을 해도 저들은 항상 그런 걸 하면서 국민들은 무뎌져 왔던 것입니다. 그에 비해 민주당에 대해서 털끝 하나라도 쌍심지를 켰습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독해져야 하고 철저하게 보복 조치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방은 보복이 무서워서라도 다시는 정치 보복을 못하게 됩니다. 민주당 지지자분들도 이번 사태를 겪고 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하죠. 이런 사태를 겪고 어떻게 참습니까? 정치는 지고진술한 성인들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의 삶을 건 전쟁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저러는 것은 이게 다 민주당이 만만하니까 그런 겁니다. 만만하지 않다는 거 보여줘야 합니다. 민주주의 시스템을 제대로 굴리는 유일한 방법은 저들에게 처절하게 돌려주는 겁니다. 최소한 드러난 범죄 사실만으로는 제대로 수사를 확실하게 해야 상대방 진영도 비리나 범죄에 관해서 선을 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하신다면 소중한 언알바 정기 후원 부탁드립니다. 빠른 정치권 뉴스들과 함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요, 조금 긴 듯한 영상을 함께 지켜보았습니다. 예, 정말 그 독한 마음을 먹고 이러한 그 내란 세력들을 청산하는 그러한 기회로 삼아야 될 것이 아니겠나. 그래서 민주당은 이러한 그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그 핵심 주체로서 말씀드린 대로 된 마음을 갖고 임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그러한 점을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이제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것은 없어요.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담아주신 우리 언알바님께도 깊은 고마움을 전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죠. 마무리는 김용동 선생님의 먼 길, 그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5월 24일 토요일 으뜸 영상 엿보기 1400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을 끌게요. 정말 고맙습니다.